안녕하세요. 저는 토마스 뱅크가 오늘은 어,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키 롤플레이 여기서 저번에 그때부터 머더 스테이지밖에 변신을 못했거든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요거 다른 것도 여기 다른 거 세 개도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뭘 변신해볼까? 저번에 우리 그 네 개 배지 얻었을 때 그 머더 스테이지만 변신해봤잖아요. 그때 나머지는 다 봤어가지고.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것도 또 변신 좀 해볼게요. 음, 매트쌤, 매트쌤. 아, 근데 이거 머더스테이지는 변신해봤고, 큐티? 소 엔들레스. 근데 이거 이거 뭐예요? 아무것도 없는 거? 변신 뭐야? 없는 거야 그냥? 근데 뭐가 없는데? 뭐 뭐 큰 건가 이게? 큰 건데 아무것도 없어. 진짜 아무것도 없나봐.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? 뭐야? 나 이거 뭐야? 리셋 어디서 하냐? 그래서 리셋 하면 되지. 아, 리셋 당했다. 그래서 엔들레스는 변신을 해봤거든요, 제가. 근데 매트쌤, 어, 매트쌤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적 없어요. 이거 매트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뛰어가 일단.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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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 자, 이거 소니 엑시는 변신해봤죠, 이거. 이거 그때 변신해봤으니까 이거 변신해볼게요. 변신 매트쌤. 와, 이거 뭐냐. 근데 큐티는 변신해봤으니까 괜찮겠죠, 여러분. 이게 딱 좋은 거다. Let's fight. Fight. 뭐 어디서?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겠습니다.